일본의 전설적 무도가 미야모토 무사시. 그는 어린 나이에 검술 기술은 독보적이었으며 십육 세 어린 나이에 여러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어 이름을 떨치고 두 검을 사용한 더블 검술은 상대방의 예측을 어렵게 만드는 전투에서 무적에 가까웠습니다. 가증스러운 황소전에서는 나무판을 이용해 상대를 이기고 상대가 허물어진 나무판을 황소의 뿔처럼 들고 결투를 벌이게 되는데, 이는 그만의 독특한 전투 스타일을 대표하는 사례 중 하나입니다. 무사시는 전투가 아닌 일상에서도 나무판과 싸움을 벌이며 검술의 원리를 삶에 적용했습니다. 이런 경험과 그의 철학은 나중에 그의 저서인 오겐에 반영되었는데, 이 책은 무도뿐만 아니라 삶의 지혜와 전략, 예술에 관한 그의 철학을 담고 있습니다. 무사시는 또한 여행과 교육에도 열중했습니다. 그는 수많은 결투에서 승리한 경험뿐만 아니라 동양과 서양의 전통을 접하며 다양한 문화와 예술을 체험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경험은 그의 독특한 철학과 예술적 시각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미야모토 무사시의 전설은 무도와 예술, 전쟁과 평화의 균형을 찾는 그의 삶과 철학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도전과 영감을 안겨줄 뿐만 아니라 일본의 전통적인 무도 정신을 엿볼 수 있는 소중한 이야기입니다.